오늘도 비형과 함께하는 타바타 2회차입니다. 와, 어제 했는데 진짜 토하는 줄 알았거든요. 오늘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조져볼 건데 가보자. Let's go. 근데 제가 개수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15번 했다면 우리 오늘은 10회씩만 하는 걸로 딱 10회. 천천히 늘려나가야 될 것 같아. 처음부터 B형처럼은 없어. 내가 봤을 때. B형도 이랬을 거야 분명. 이제부터는 10회씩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2회차 가보시죠. Let's go!
전 앞으로 60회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딱 10회에서 20회는 적당합니다.
그래, 형도 얘기하잖아.
아까 말씀드렸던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핑 잭 일단 100개입니다. 하나, 둘. 네, 지금 100개가 끝났고요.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자, 잠깐만. 자, 뭐였지?
점핑 스쿼트.
뭐였어? 아, 점프 스쿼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실 오늘 촬영을 또 하나 하고 와가지고 지금 지칠 대로 지쳤는데 약속이니까 계속 꾸준히 해보기로 했잖아. 뭐였지 그다음? 뭐야 그다음?
그다음에 지금 10초 더 있어.
깜짝이야.
자, nice and slow.
네.
아주 느리게 집중해서 가슴에다가 그냥 아주 힘을 박아주는 거야.
여덟,
아, 잠깐만, 됐나?
아, 형 가슴이 터질 것 같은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문자가 왔어. 이러면 안 되는데.
그다음 뭐지? 아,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20초 됐고. 자, 그 다음에 10초 쉬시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다 같이 힘들어.
힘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 코로나 바이러스 진짜 문자가 너무 오네.
아홉.
자, 이제 또 쉬는 시간 10초 쉬고. 자, 20분 이제. 자, 여러분 가세요. 나만 힘든 거 아니야. 다 같이 힘든 거 알죠? 나만 죽는 거 아니야. 다 같이 힘든 거야. 잠깐 쉬는 시간이 언제인지 모르겠네. 아야! 1초 남았어. 오케이. 자, 이 다음 운동이 뭐였지?
복근, 복근.
자, 할 수 있어요. 나만 힘든 거 아니니까.
둘, 셋,
자, 정확한 부위에 힘을 내다 꽂으세요.
넷,
아, 말을 좀 덜하면 안 되나?
여섯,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일단 한 라운드를 좀. 근데 죽을지도 몰라.
열, 둘,
자, 여러분 쉴 때는 몸을 풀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자,
둘, 셋, 10개 했어요. 광고. 난 10개 했어요. 뭐야?
야, 이거는 내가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형도 10번씩 하네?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비가 와서 못할 뻔했거든요. 다행히 소나기였어.
자, 쉬세요. 자, 힘든 거는
형, 그다음 뭐지?
아, 정말 힘들어.
하나, 둘, 넷.
아, 진짜 힘들어. 어떻게 살아나야지. 자, 나만 힘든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들도 힘들죠? 나도 이제 힘들어요. 아, 말이 너무 많다.
형처럼 말할 수 없어.
자,
둘. 아, 등 아파. 예. 아.
자, 알았어, 알았어. 와, 제가 원래 이렇게 많이 안 힘들어요, 진짜로. 근데 말을 많이 하고 지금 여러분들과 소통하려고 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 자, 아, 자, 쉬시고.
여덟, 아홉, 열. 광고 씨.
많이 없어 진짜. 안 힘들어.
그 다음 뭐였지? 그 다음 뭐였지? 그 다음 뭐야? 아이고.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쉬는 시간에 충분히 몸을 풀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나는 왜 코로나 문자 안 와?
야, 이게 원래 집에 있을 때는 가까이 있는데 집에 기구가 좀 좋은 게 많거든요.
둘.
아우, 시원해.
석진아, 석진아, 석진아,
여보세요? 어, <laughs> 타바타 중이야?
석진아, 살려줘,
어, <laughs> 뭐? 뭐라고?
살려줘. 석진아, 일단 비형이 지금 시간이 없어서 지금 왔거든?
괜찮겠어? 어, 어,
일단 비형이랑 이것만 끝내고 내가 연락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20초.
아, 맞다. 오늘 이 정한 친구 오늘 생일이거든요. 석진아, 생일 축하한다. 진짜 축하한다. 야, 이씨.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물 한 잔만. 태워라, 물.
어떻게 뭐야, 뭐였어? 땀이 너무 나서. 이야기는. 도대체 뭐였어, 뭐였어, 뭐였어? 버피, 버피? 옆에 쳐도 되나? 맞아. 뭐였지? 와, 어떻게 나보다 저러저러세요?
하나.
아, 힘이 오버했어.
아, 팔 아파, 씨. 이게 저 자리에서. 하나.
아이, 아니, 욕 아니에요? 욕 아니에요, 욕 아니에요.
욕해.
그냥 힘드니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그냥 스쿼트를 할게요. 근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한다. 그냥 보여주는 거야. 그렇지.
예. 그럼 얼추 비슷한 거네 라고 미친 소리 해봅니다. 형 가야돼, 가야돼.
초보자들 위해서 그냥 스쿼트로. 제가 절대 힘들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초보자는 저렇게
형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간대요.
엉덩이를 꽉꽉 조여주세요.
꽉꽉 조여요. 와, 저 형은 어떻게 저렇게 하냐. 둘.
가야 돼.
아우, 휴식하고 얘기 안 해주자.
아.
와, 이제 귀찮다, 이제. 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래, 요래. 아, 이것도 쉽진 않아. 진짜 어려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Yes. Yes.
아버지! 자, 이제 거의 10회 남았어요. 10회면 대략 5분 남았어, 5분.
아, 형 아파.
이거 뭐 금방 하지. 5분 뭐. 아, 뭐야, 시계. 이제 안 보였어.
오늘 2회차 28분 20초에서 끊었어요. 아, 진짜 힘이 안 나서 못하겠어. 비형처럼 되려면 진짜 오래 걸리겠어요, 저. 그래도 끝까지 해서 목표를 정확히 정했어. 비형이랑 같이 여기서 하는 거야. 언젠간 형이 이걸 보고 같이 하자고 내가 연락해봐야지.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많이 했는데 일단은 2회차 마무리를 여기서 인사드리고 3회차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